그래서 양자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이 이십 세기 초반에 과학의 가장 큰 성과라고 하면 이제 양자역학이라는 걸 얘기할 수가 있는데, 이 양자역학이라는 거는 참 그 우리가 보기에 그 직관하고 참 맞아떨어지지 않는 그런 굉장히 희한한 현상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그 슈뢰딩거의 고양이라고, 고양이가 죽었을 수도 있고 살았을 수도 있고 그 중간에 중첩된 상태로 있을 수 있다는 그런 어, 원리를 사람들이 발견했는데, 실제로 그 미세 어, 한 자연현상에서는 이런 것들이 아주 robust하게 아주 그 확실하게 구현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entanglement라고 해서 우리말로는 얽힘이라고 그러는데 양자 얽힘이라고 그래서 두 개의 양자계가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 사이에 연결이 될 수 있는 뭐 그런 식의 그, 그 현상을 우리가 그 사람들이 처음에 발견하면서 되게 신기하게 생각을 했는데, 이런 것들도 지금 그 실험실에서는 아주 그 여러 굉장히 그 많은 시간을 통해서 증, 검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런 사연, 그 이런 과학적인 발명이 지난 몇 년 동안, 어, 지난 사실 한 십오 년에서 이십 년을 걸치는 동안에 사람들이 이런 그 아주 exotic한, 아주 그 특정한 실험실에서만 관찰할 수 있던, 있었던 그런 현상들을 우리가 훨씬 더 엔지니어링으로 그 기술도, 기술 개발을 통해서 robust하게 구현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 여기 그 엄 전무님이 어, 일하고 계신 아이비엠에서도 그 초전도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이 기본적인, 아주 기본적인 그 퀀텀 그 양자 컴퓨터를 어, 개발을 했고, 이제 저희도 그 원자를 이용해서 이런 식의 기술 개발을 충분히 해서 지금은 아주 초보 단계긴 하지만 어, 우리가 프로그램을 해가지고 연산을 시킬 수 있는 양자 컴퓨터가 지금 존재합니다. 그리고 어, 아이비엠이나 우리 회사의 제품을 통해서 어, 일반인들이 접해서 이 양자 컴퓨터를 사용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단계까지 지금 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 이제 앞으로 이게 어떻게 큰 경제적인 효과를 창출을 해서 어, 과연 그 초기의 트랜지스터나 그 광섬유처럼 큰 그 경제적인 효과를 만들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예요. 우리가 그 미래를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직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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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지수긴 하지만 어, 그런 경우에서는 우리가 그 아주 큰 임팩트를 많이 남길 수 있는 그런 sustaining innovation, 소위 말하는 지속 가능한 혁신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아주 굉장히 crucial한 단계에 와 있는 그 어, 개발 단계에 와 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이런 과학을 어, 적용 가능성이 있는 그 실용 가능성이 있는 어, 것으로 완전 전, 전환시킬 수 있는 그런 가장 핵심적인 기술이 뭔지가 어, 보이지 않아요. 그것도 아주 쉽지 않고 잘 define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뭔지를 알아내기가 되게 쉽지 않은데 어, 그러기 위해서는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이 비전이 있어야 돼요. 어, 내가 보기에는 이런 과학적인 기술이 있지만 내가 만약에 이런 기술을 우리가 구현할 수 있다면 그걸 통해서 뭐 이런 응용 가능성이 있는 방향으로 갈 수가 있다는 그런 것들이 결국은 그 사람들이 그 상상력과 비전 이런 것들을 충분히 갖고 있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너무 틀에 갇힌 사고를 하면 안 되고 어, 남들이 하지 않는 생각을 많이 그 그 시, 실패를 많이 할 수도 있지만 그 틀에 갇히지 않은 상, 사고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무지무지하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그거를 그 문제들을 이런 enabler 같은 거를 우리가 상상을 했더라도 그걸 실질적으로 어떻게 가서 구현을 할 수 있는지 그런 방법론을 아, 알려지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아무것도 아무도 그런 일을 해본 <laughs> 경험이 없는 사람, 아, 그런 일을 경험을 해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 어, 실제로 솔루션을 찾아가는 과정이 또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 열심히 굉장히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굉장히 그 rigorous하게 그, 그, 그 과학과 기술에 대한 그 굉장히 그, 그 근본적인 접근을 굉장히 rigorous하게 할 수 있는 어, 그런 능력이 되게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이런 방법은 어, 뭐 교과서에서 찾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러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노력과 또 여기도 상상력이 많이 필요한 것이죠. 어, 그래서 이 가장 큰 자, 그 단점은 어, 그 시장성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고 그, 그렇기 때문에 이게 또 가장 큰 장점이 될 수 있는 게 만약에 그런 시장성을 발굴을 한다면 이거는 완전히 블루오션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접근, 근접할 수 없는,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훨씬 더 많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그 이런 기회를 찾기 위해서는 어, 좀 그 위험성, 리스크를 많이 감수를 하고 어, 그런 거에 열시, 그 뛰어드는 그런 그 좀 도전적인 정신이 <laughs> 굉장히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 대신에 또 하나 그 반, 반면에 disruptive innovation하고 파괴적인 혁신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어, 사람들이 지금 현재 그 시장성이 보이지 못하는 아주 새로운 기술인데 그 기술이 어떤 다른 어, 그 다른 응용 가능성을 통해서 이게 어, 개발이 되기 시작하면 어느 순간인가는 어, 기존의 시장을 완전히 잠식해서 대체를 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큰 기회가 있는 기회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 이 그 이론의 핵심은 시간이 지날수록 어, 그 시, 기회의 퍼포먼스가 있는데 그 시장이 원하는 퍼포먼스, 예를 들어서 이 경우에는 그 시장이 원하는 퍼포먼스는 그 진행의 속도가 어, 그렇게 완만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컴퓨터를 샀을 때 어, 이 년 후에 내가 다른 컴퓨터를 사, 사면 그 이 년 후에 필요한 컴퓨터의 그 용량이나 그 성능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기대를 하게 되는데 어, 그런 증가 속도가 상당히 완만해요. 그 대신에 기술의 발전 속도는 어, 이분의 어, 이론에 의하면 기술의 발전 속도는 그 시장이 기대하는 어, 퍼포먼스에 비해서 훨씬 빠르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게 예를 들어서 이 어, 좀 고성능의 마켓이랑 그 다음에 그 저가 마켓이 있다고 생각했을 때 어, 기술이 밑에 있으면 이 저가 마켓에서는 이, 이 기술이 퍼포먼스를 미트할 수 있지만 이 고가 마켓에 의해서, 비해서는 굉장히 많이 떨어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술이 아주 초기에는 그 마켓이 많지 않아서 굉장히 고전을 하게 됩니다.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만약에 이 기술이 어, 원하는 애플리케이션을 잘 찾아서 발전을 하다 보면 그 기술의 증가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어느 순간엔가는 이 high-end market에 있는 기술을 어, 충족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그 기존의 이 high-end market을 support를 하던 그런 기술들이 하루아침에 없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이게 파괴적인 기술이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그런 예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파괴적인 기술의 가장 핵심은 첫 번째는 시장성이 보이지가 않아서 투자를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여기다 돈을 집어넣어서 투자를 하더라도 이게 어떤 시장성이 있는지 예측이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리스크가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그, 그 대신에 만약에 이게 성, 성공을 한다면 그, 그 가치, 응용 가치와 그 시장성이 굉장히 많이 커질 수 있는데 이 그 불확실성과 하이 리스크라는 그런 굉장히 큰 단점을 갖고 있어요. 근데 그게 이 그 파괴적인 혁신, 굉장히 큰 그 시장 가치를 가져올 수 있는 파괴, 파괴적인 혁신의 가장 핵심적인 그 성격이 되, 됩니다. 미래에 대한 가장 확실한 성격의 하나는 불확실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불확실성에 대해서 그걸 두려워하지 말고 그거를 그 기본적인 전제로 받아들이고 일을 시작하면 어, 좀 어려운 일을 출발을 하면서도 <laughs> 이게 좀 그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생기지 않을까 합니다. 용기가 생기지 않을까. 음, 그렇기 때문에 미래는 모든 것이 항상 리스크를 얘기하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그 그런 매, 리스크를 어떻게 manage할 수 있는지를 가장 빨리 배울 수 있는 방법은 실제로 그 리스크를 테이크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뛰어들어서 부딪혀 보는 거죠. 예, 그런 그런 마음가짐을 가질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연구를 할 때 만약에 우리가 정말 큰 임팩트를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기초적인 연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갖고 알고 있는 그 지식의 한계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comfortable하게 생각할 수 있는 지식이 어, 알고 있는 지식이라는 게 있을 텐데 어, 그거에 이제 이 어, 지평선이라고 하죠. 지서, 지식의 지평선이 있다면은 어, 우리가 원하는 골을 이 지평선 밖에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연구를 시작할 때. 어, 그러면 이 골이 사실 이게 지평선 밖에 있기 때문에 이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 아무도 몰라요. 근데 그게 맞는지 틀린지 사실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여기 굉장히 클리어하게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문제들을 문제를 가지고 뛰어든다면은 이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어, 기존의 그 지식의 지평선을 뛰어넘어야 되고 그, 그러다 보면 여기선가 뭔가 새로운 걸 찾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그런 새로운 발견이 결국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기존의 그 comfortable한 아주 그, 그 지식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자세를 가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The World Knowledge Forum.